가끔 난처한 질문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. 목사님, 율법을 지켜야만 구원을 받을 수 있나요? 질문이 잘못됐습니다. 잘못된 질문에 오해 없이 대답을 해주는 게 여간 어렵지 않습니다. 율법은 하나님께 주신 법인데 법은 법을 제정한 나라에 속한 국민들과 그 나라에 거주하는 사람들에게만 구속력이 있습니다. 예수를 믿어 구원받아 천국의 시민이 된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이 율법입니다. 하나님의 율법의 첫 번째 계명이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에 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두지 말라입니다. 이 계명을 안 지키고 다른 신을 섬기는 사람에게 구원이 있다고 할 수 있을까요? 하나님의 법을 안 지키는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의 사람이 아니기에 이미 구원과는 관계가 없는 사람입니다. 하나님의 모든 말씀으로 사시기 바랍니다.